자, 이어서 800m 남자 고등부 결승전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역시 8명의 선수들 빠지는 선수 없이 참가를 하고 있는데요. 김지환, 김홍유, 한태건, 안재민, 이현준, 오종철, 김세현 그리고 최시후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자, 1레인 양정고등학교 김지환 선수입니다. 2레인 순신고등학교 김홍유 선수고요. 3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선수가 나왔습니다. 4레인 덕계고등학교 안재민 선수입니다. 5레인 강릉 명륜고등학교 이현준 선수입니다. 6레인 경남체육고등학교 오종철 선수네요. 7레인 은행고등학교 김세현 선수입니다. 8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 최시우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선수들 이름을 보니까요, 김석현 선수만 빠지고, 김정현 선수 빠지고, 모두 나왔습니다.
예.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800m 남자 고등부 결승전.
자, 자리가 아주 자리를 잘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120m를 지나면서 이제 오픈으로 들어올 때 자리를 잘 잡아야 돼요. 너무 안쪽에 박히게 되면은 박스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일명 탈출구가 없게 됩니다.
자, 여기부터 합쳐지는데요. 예.
자, 양정고등학교 김지환 선수가 맨 앞에 지금 레이스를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또 후미그룹과는 조금 격차가 있어 보이는데요, 현재.
자, 김지환 선수가 끝까지 저렇게 달릴 것인가? 지금 페이스는 엄청 빠른 페이스예요.
예, 이어서 안재민 선수, 덕계고등학교 안재민 선수가 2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김지환 선수가 올해 U20 선수권에서 금메달을 땄는데,
예.
페이스가 저 정도 빠른 페이스는 아니었는데, 자, 오늘 과연 끝까지 뛸 수 있을까요?
자, 현재까지는 가장 압도적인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마지막 바퀴도 계속해서 뜁니다.
네.
양정고등학교 김지환 현재 선두입니다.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자, 그리고 이어서 순신고등학교 김홍유 선수 따라 붙고 있는데요. 이제 김홍유가 선두로 나섭니다.
네, 그렇죠. 페이스가 너무 김지환 선수는 완주를 할 그런 페이스가 아니었고요.
네, 이어서 경기체육고 한태건 선수 2위에 올라있고요.
자, 네. 한태건 선수가 지난 종별선수권 금메달리스트고요.
예.
지금 순신고등학교 김홍유 선수.
이현준 선수고. 자, 선수가 한 명 빠졌는데 이러면서 이제 선두에는 한태건 선수입니다.
네.
382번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자, 이어서 423번이죠. 김세현 선수가 2위인데요.
자, 한태건 선수가 자, 기량이 많이 앞서 있어요.
자, 한태건 선수가 결승선을 향해 가장 빠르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남자 고등부 800m의 챔피언의 이름입니다.
네.
한태건 선수 오늘 본인의 최고 기록을 수립하면서 또 금메달을 획득을 합니다.
예.
지난 춘계중고대회 때하고 KBS배 육상대회 때는 은메달을 땄었어요.
예.
근데 종별선수권대회 때 이제 첫 금메달을 땄는데 바로 이어서 오늘 또 금메달을 획득하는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선수입니다.
예.
지난 종별선수권 때 스탠드에서 어느 여성분이 막 소리소리 지르는데 얼마나 목소리가 크던지 한태건 선수 엄마라고 그래요.
예, 그렇군요.
대회 때마다 <laughs> 다니면서 아들을 응원하고 있는 엄마에게 감사를 드려야 되겠죠.
또 어머니의 마음에 보답을 하듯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선수가 800m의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덕계고등학교 안재민 선수가 2위로 들어왔고요. 또 은행고등학교 김세현 선수가 3위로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네. 덕계고등학교 안재민 선수가 지난 이곳 정선에서 열렸던 U18 선수권 은메달리스트인데요.
예.
자, 오늘도 은메달을 획득하는 안재민 선수입니다.
자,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또 앞으로 치고 나오는 모습이 있었고요. 한태건 선수는 또 끝까지 밀어주면서 가장 먼저 들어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은행고등학교 김세현 선수는 동메달인데요.
네.
자, 김세현 선수도 드디어 메달을 집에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3위로 들어온 은행고등학교 김세현 선수도 또 좋은 추억을 안고 정선을 떠나게 될 것 같습니다.